복 받는 사람 다섯 가지. 저는 삼 년 전에 길거리에 앉아 울고 있었습니다. 마흔다섯의 나이에 사업이 망해 집이 넘어갔고 가족들도 떠난 완전한 바닥이었습니다. 통장에는 삼천이백사십칠 원에 설상가상으로 빚까지 삼억 이천만 원. 그날 밤 끝낼 생각으로 한강을 갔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잘 살아있고 행복하며 성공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지인들은 묻습니다. 운이 좋았다고. 맞습니다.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하늘이 도왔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아무나 돕지 않습니다. 오늘 저의 인생을 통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이 돕는 사람의 다섯 가지 공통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십 년간 차근차근 키운 직원도 열다섯 명이나 있는 소규모 아이티 회사를 운영하였습니다. 매출도 꾸준히 올랐던 회사였는데 욕심이 생겼습니다. 더 크게, 더 빠르게 라는 생각을 하며 대출을 받아 사무실을 확장, 직원을 두 배로 늘렸고 큰 프로젝트에 무리하게 투자했습니다. 그 모든 게 순간적으로 거래처가 파산하고 받을 돈 이억이 한순간에 사라졌습니다. 은행 대출 상환일은 다가왔고 직원 월급은 밀렸어 여기저기 돈을 빌렸습니다. 친척들, 친구들 사채까지. 구멍은 점점 커지다 보니 일 년 만에 회사는 문을 닫았고 결국엔 파산을 했습니다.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가면서 저는 더 이상 못 견디겠어요. 당신 혼자 정리하세요. 그날 밤 텅 빈 사무실에 혼자 앉아 있으면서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왜 이렇게 됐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모든 걸 포기한 상태에 길을 걷다가 작은 절을 발견했습니다. 불빛이 따뜻해 보여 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한 스님이 저를 보시더니 차를 내어주면서 이 늦은 시간에 무슨 일로 물음에 눈물을 흘리며 저의 모든 처지를 털어놓았습니다. 스님은 한참을 듣고 계시다가 거짓말을 한 적이 있습니까? 네. 무슨 말씀이신지. 가족에게, 거래처에게, 사업하면서 직원들에게 작은 거짓말이라도. 순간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았습니다. 너무나 많았습니다.
상황을 숨겼고 실적을 부풀렸고 약속을 어겼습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이번에 큰일 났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돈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면서 직원들에게 월급 곧 줄게 라고 하고 스님께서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거짓말하는 자에게는 하늘도 등을 돌린다는 글귀가 있다고 하며 하늘은 정직한 자를 돕습니다. 라는 말씀에 다시 시작한다면 절대 거짓말하지 않겠다 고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채권자들에게 솔직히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드릴 돈은 없지만 삼 년 안에 반드시 한 푼도 빼먹지 않고 다 갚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화를 냈지만 몇몇은 기다려주겠다고 했습니다. 정직했더니 신뢰가 생겼습니다. 그것이 첫 번째 변화였습니다. 마흔다섯 살 전직 사장님이 시급 구천 원 받는 편의점 알바를 하려니 처음엔 수치스러웠습니다. 젊은 점장에게 지시받는 것이 자존심 상했고 아는 사람을 마주칠까봐 두려웠던 것이 솔직한 마음이었지만 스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늘도 싫어합니다. 하늘이 돕는 두 번째 조건은 겸손입니다. 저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나는 지금 배우고 있다. 밑바닥에서 다시 시작하는 법을. 편의점에서 저는 모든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진열, 바닥 청소, 손님 응대. 한 가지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점장이 놀라며 형님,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아니야. 나는 지금 인생 공부 중이야. 육 개월 후 편의점 사장님이 저를 부르며 제가 새로 낸 곳인데 다른 지점 매니저 해보실래요? 제가 매니저를요? 육 개월 동안 봤어요. 당신만큼 성실하고 겸손한 사람 처음 봤어요. 그렇게 저는 다시 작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겸손했더니 기회가 왔습니다. 매니저가 된 후 저는 매일 밤 일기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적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어려웠습니다. 감사할 게 뭐가 있어? 나는 여전히 가족도 없고 빚쟁인데 억지로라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비가 와서 출근이 힘들었지만 건강해서 걸을 수 있다. 오늘 손님이 친절하다고 말해줬다. 감사하다.
점심 도시락이 맛있었다. 감사하다. 한 달, 두 달. 계속하다 보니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 예전에는 손님들의 미소, 동료들의 도움, 사장님의 배려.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이며 감사하게 살수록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단골 손님 한 분이 사장님, 작은 사업 하나 같이 해볼 생각 없으세요? 저요? 저는 지금 빚쟁이인데요. 알아요. 하지만 당신 일하는 거 보면 진심이 느껴져 그런 사람이면 믿을 수 있어요. 그분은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시작하고 싶다고 하며 저는 상품은 있는데 운영할 사람이 없어요. 제가 투자할 테니 당신이 운영해 보세요. 수익은 반반. 저는 감동했습니다. 감사하게 살았더니 하늘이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쇼핑몰은 처음엔 소규모였습니다. 월 매출 삼백만 원. 제 몫은 백오십만 원이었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을 정성껏 대하고 밤늦게 문의도 친절하게 답하며 포장 하나하나에 손 편지를 넣었습니다. 이 작은 배려가 무슨 차이를 만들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배려가 모여 큰 복이 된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끈기. 육 개월이 지나도 매출은 크게 늘지 않으니 동업자가 걱정했습니다. 이거 계속해야 할까요? 조금만 더 해봅시다. 포기하지 맙시다. 일 년, 일 년 반. 어느 날 한 고객의 후기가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을 타며 이 쇼핑몰 사장님 진짜 천사예요. 상품도 좋은데 편지까지 써주시고. 그날부터 주문이 폭발했습니다. 하루에 백 개, 이백 개. 매출이 열 배로 늘어 직원을 고용하고 사무실에 사업은 계속 성장했습니다. 이 년 만에 저는 삼억 빚을 모두 갚았습니다. 삼 년째인 지금 저는 연 매출 십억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배려와 끈기. 그것이 마지막 두 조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특별한 사람이 아닌 삼 년 전에는 파산한 실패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저를 도왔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다섯 가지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첫째, 정직. 거짓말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겸손. 밑바닥에서 다시 배웠습니다. 셋째, 감사. 작은 것에도 감사했습니다. 넷째, 배려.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다섯째, 끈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니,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은 원래 이렇게 일하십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를 주시고 성실한 사람을 도우십니다. 지난달 삼 년 만에 아내와 아이들이 돌아왔습니다. 아내가 당신 달라졌어요. 예전보다 훨씬 좋아요. 저도 압니다. 제가 달라졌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변화가 모든 것을 바꿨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으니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겸손하게 배우고 정직하게 살고 감사하게 여기고 배려하며 대하고 끝까지 견디십시오. 그러면 하늘이 반드시 여러분을 돕습니다. 저처럼요. 감사합니다.